저희 직원들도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칠 점 팔 도나 내려간다고 해요.
프리즈는 안 시원할 수가 없어요. 껴안고만 있어도 너무 시원하니까.
전기세도 많이 절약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 여름에는 무더위로 밤에 잠 못 자는 일 빈번하잖아요.
네, 그래서 냉감 이불이나 패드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침구회사 직원으로서 자신있게 추천하는 여름 필수 아이템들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아이스터치 시트입니다.
아이스터치 시트, 작년 여름 품절 대란 주인공이었죠? 저희 직원들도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그만큼 세사리빙 냉감 시리즈 중 가장 인기가 많은 아이템인데요. 특히 이번에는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국내 최초로 특허받은 에어터널 기술을 적용하여 통기성이 향상되고 빠른 열 배출로 냉감 효과가 극대화되었다고 해요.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면 닿는 순간 시원해요.
아이스터치에 닿는 즉시 피부 표면 온도가 칠 점 팔 도나 내려간다고 해요. 여름에는 밤에도 에어컨 틀어놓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이스터치와 함께라면 전기세도 많이 절약될 것 같아요.
올 여름도 품절되기 전에 아이스터치 미리미리 구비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프리즈입니다. 앞에 보여드렸던 아이스터치가 매트리스 위에 까는 용도였다면 프리즈는 덮는 냉감 이불이에요.
실제로 만져보면 프리즈는 안 시원할 수가 없어요. 완전 몸에 착 감기고 찰랑거리는 부드러운 소재예요.
진짜 부드럽고 만지자마자 시원해요.
그리고 작년에는 블루, 그레이 두 가지 컬러만 출시되었는데 화이트 컬러도 새롭게 출시되었다고 해요.
세 가지 컬러 다 차분하고 청량한 컬러로 여름에 사용하기 딱이에요.
저는 실제로 아이스터치 깔고 위에 프리즈 덮고 자는데 진짜 시원해요. 여름 냉감 이불로 강추드려요. 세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아이스터치 베개 커버와 베개 시트예요.
베개 커버와 시트 무슨 차이인가요?
베개 커버의 경우 지퍼가 달린 형식으로 일반 베개 커버처럼 사용하시면 되고요. 베개 시트의 경우 밴드형으로 되어 있어 기존 베개 커버 위에 밴드만 걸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사용하기 좀 더 편리하겠죠?
저는 베개 커버로 사용하고 있는데 누웠을 때 머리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이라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통기성이 좋아서 여름 내내 뽀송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아이템은 아이스터치 롱 원통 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잘 때 껴안고 잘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이고 앞서 보여드렸던 아이스터치에 적용된 냉감 원단이 그대로 적용된 거예요.
침대에 누워서 다리 사이에 끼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침대뿐만 아니라 그냥 거실 소파에 누워서 티비 볼 때 껴안고만 있어도 너무 시원하니까 여기저기 활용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네, 이렇게 저희가 찐으로 추천하는 네 가지 여름 침구 아이템 소개가 끝났습니다.
지금 세사리빙 대리점을 방문하시면 더 다양한 냉감 아이템들을 보실 수 있고요. 최대 오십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도 진행 중이니까 한번 방문해 보셔서 직접 만져보시고 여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모두 세사리빙과 함께 쿨한 여름 보내세요.
안녕!